들어갔네요.
자, 더 잘 끊었어요. 지금도 끊어서 손흥민 선수 주게 작은 정우영입니다.
그렇죠. 예.
허리 쪽에 압박할 땐 압박, 공격 침투할 때 또 침투, 공격과 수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문환 그리고 정우영 연결됩니다.
자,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정우영 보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연결. 자, 뒤쪽 좋습니다. 두 명 제키면서 안쪽에서 손흥민.
자, 손흥민 들어갔어요. 오늘 정말 정우영 선수는 제가 지금 힙팀에도 아까 중간에 잠깐 봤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금 거의 이 경기장을 안 찍는 데가 없어요. 축구는 굉장히 끈끈해요.
네.
굉장히 뛰는 활동량이 많은 축구를 보여줍니다. 자, 맞아요.
네, 됐어요.
자, 빠졌어요. 왼쪽 측면으로 황희찬 연결됐습니다.
예, 지금 찬스죠.
황희찬
해결해야죠.
황희찬!
해결해야죠.
슛!
예.
한 12분에 황희찬의 기분 좋은 선제골로 1대0 앞서가는 대한민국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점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빠른 공격으로 이어졌거든요.
예.
저런
네.
제가 지금 힙팀에도 아까 중간에 잠깐 봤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거의
선제골이 나왔기 때문에 좀 분위기가 점점 오겠습니다.
잘 봤어요.
자, 황희찬 쪽으로 갑니다.
아주 좋죠.
자, 황희찬.
잘 열었어요.
네.
자, 안쪽에 살짝 주고요. 자, 중앙 손흥민 쪽으로 연결돼 다시 황희찬 찍어줍니다.
정우영, 손흥민이에요.
자, 손흥민.
아, 좋은 패스예요.
자, 좋아요. 따냈습니다.
그렇죠.
아, 좋아요.
정우영 길게.
아, 정승현 좋은
좋아요.
자, 들어갔습니다.
패스예요.
안쪽에 손흥민. 자, 손흥민.
좋은
자,
네,
연결입니다.
연결됐어요.
좋습니다.
안쪽.
정우영.
자, 정우영.
오!
아, 예.
이걸 빠져나가는 정우영 선수.
네. 4번 김문환 그리고 정우영 연결됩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정우영 좋아요.
나왔어요.
안쪽으로 한 번에 연결됩니다.
예, 그걸 좀 봐줬으면 좋겠네요.
정우영.
이게 벌려줘야 앞쪽에 세 선수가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황희찬이 싸워줍니다.
잘 돌았어요.
자, 볼 따내면서 중앙으로 황희찬. 입니다.
그래서 잉글랜드 대표팀 연령별, 이거 뒤에요.
자, 조심해야죠.
이거 좀 길었어요.
그래서 이반 가르시아가 들어갈 때 이걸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목 쪽으로 좀.
이게 볼이 길었잖아요. 성이 강해졌어요.
자, 그러나 여기 스펜 스미스.
아, 작은 정우영 지금 또 지연합니다.
자, 여기 약간 빗맞았거든요.
손흥민 잘 지켰어요.
손흥민.
잘 지켰어요.
예, 받아줘야죠.
양발 드리블.
아, 여기서 네, 들어갔네요.
좋아요. 자, 더 잘 끊었어요. 정우영이 끊었고 손흥민!
자, 안쪽! 쪽으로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합니다. 다시 내주고 정우영이 자, 김문환 쪽 연결 올라옵니다.
자, 손흥민 내줬어요.
슛! 손흥민! 슛! 아, 좀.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자, 손흥민 들어갑니다.
자, 한 번에 연결됩니다. 이번에도 박스 안쪽에서 자, 돌아서야죠. 자, 뒤쪽 좋습니다. 두 명 제키면서 안쪽에서 손흥민 슛!
자, 손흥민 들어갔어요.
아!
2대
이게 벗어나네요.
손흥민 선수의 진가가 나오는 아주 신가를 보여준 플레이 장면이었죠.
예.
맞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프리킥. 자, 팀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손흥민. 손흥민! 골! 손흥민!
역시.
들어.